석가모니 인생조언 명언 모음집에 대한 영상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인물 중 하나로 인정받은 석가모니는 우리에게 많은 인생 조언을 전해주었습니다. 이제부터 석가모니의 명언을 통해 매일 듣다 보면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명언 모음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당신에게 불교의 깊은 가르침과 동기부여를 전해드릴 것입니다. 인생의 목표는 타인이 너를 좋아하도록 너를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솔직한 자신이 되는 것입니다. 오로지 너 자신이 진짜로 되면 올바른 사람들이 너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바로 석가모니의 명언 중 하나로 우리가 자신을 세상에 맞추려고 의식을 삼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의 또 다른 명언에는 내게서 가장 멀리 떨어진 것은 바로 너 자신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잊는 진실 중 하나는 가끔 외부 세상이나 타인에게서 멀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 나 자신을 잃어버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는 변화는 불가피하다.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 라며 변화는 항상 될 것이며 우리는 그 변화를 받아들이고 거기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배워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석가모니는 사랑은 해결의 열쇠일 뿐만 아니라 모든 문제의 원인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랑은 기쁨과 행복을 주지만 그것이 부재할 때 아픔과 슬픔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이야말로 우리 인간이 세상을 이해하고 서로에게 연결되는 방법입니다. 이는 단순히 명언들만이 아니라 우리가 삶을 어떻게 살아나갈 것인가에 대한 가이드입니다. 석가모니는 마지막으로 진실이야말로 내가 필요로 하는 답이다 라며 마무리하였습니다. 그의 이런 교훈이 당신의 삶에 보다 많은 통찰과 이해를 가져다 주기를 기대합니다.